오늘이 아 조로의 마지막 공연 날이었습니다. 어, 아직, 어, 너무나 할 말이 많지만 일단은 어, 소개를 좀 시켜드릴게요. 자, 우리 음악감독님. 야. 어, 어, 어 이렇게 될줄 몰랐거든요. 원래 스텝들이 빠져야 되는데 어, 안 빠지고 여기 머무르는 관계로. 제가 어, 그러면 어, 몇몇 분을 더모실게요 음, 먼저 제가 이거는 개인적으로 정말 이 친구를 빨리 어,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저희가 총 95회 공연을 했습니다. 어, 95회 스턴트를 <laughs> 인사를 하지 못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99회 가수를. 아, 저희 어떻게, 음, 가르셔야여구나알라드로 가르시아... <laughs> 선생님, 저희 오늘 공연한 테스트 짤막하게 인사드리고 갈까요? 아니면, <laughs> 스탭들 넘어갈까요? 스탭들 넘어갈까요? 자, 그럼 저희 조로 제작 총괄 프로듀서 박중수 선생님을 모시겠습니다. 프로듀서 박중수라고 합니다. 어, 원래 순서가 배우들이 먼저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관객분들 원하시는 배우분들이 그럼 조금 이따 인사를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렇게 오늘 다 나오게 된 거는 일단 여러분들에게 좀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희 조로, 팀 조로가 어떻게 그동안 살아왔는지 그리고 이 무대 배우분들이 앞에서 연기를 하실 때 얼마나 많은 분들이 뒤에 계신지 항상 배우들 소감 얘기할 때 그러잖아요. 스태프분들한테 고맙다고 하는데 그분들이 이분들이에요.